신명기 34장 9절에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을 때 여호수아는 지혜의 신, 즉 성령이 충만하였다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그런 성령이 충만한 여호수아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그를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실 거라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충만한 여호수아에게 굳이 다시 나타나셔서 이러한 약속을 되새기셔야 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그 이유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수아는 비록 성령이 충만했지만 그 성령이 자신을 떠나시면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철저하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그는 율법을 상징하는 모세의 그늘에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하나님을 대면하여 봤던 모세를 기억하며 너무나도 의기소침하였을 것입니다. 훌륭한 사람과 교제를 나눈다면 우리는 겸손이 지나쳐 우리 자신을 하찮게 여길 수 있습니다. 겸손이란 자신의 능력에 대한 올바른 평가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충만하게 받은 사람도 성령님이 없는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인식한다면 그는 충분히 의기소침해질 수 있습니다.